기근과 지진이 온다고 예언했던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그 예언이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요즘 우리는 기후변화와 이상기상으로 인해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. 대형 지진이 발생하고 어마어마한 허리케인과 홍수가 몰아쳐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더욱이 가뭄으로 인한 농작물 피해 또한 심각합니다. 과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바로 성경이 예언한 그 시점일까요? 마태복음 스물네 장 칠 절에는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. 이 말씀처럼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기상이변이 우리의 눈앞에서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습니다. 우리가 해답을 찾지 못하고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고민할수록 예언은 더욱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이야기는 성경의 마태복음 스물네 장 칠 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. 더 흥미로운 이야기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